피디님, 저 지금 제주도에서 왔습니다. 오늘 만나볼 선수에게 줄 특별한 선물을 당일치기로 산지 직송! 어떤 선물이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시상식 최시은입니다. 오늘의 수상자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칸 김동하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담원기아의 top laner인 칸 김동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저희가 찾아오게 된 계기가 당연히 상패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니까 제가 준비한 것 좀 부탁드립니다. 동하 선수와 함께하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준비한 것들이 있거든요. 자, 일단 쪼쪼쪼쪼쪼쪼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짠!
아유, 이거 근데 유니폼이 지금하고 다르긴 한데 상관없는 거죠?
짜잔!
아, 와, 감사합니다.
<laughs> 아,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우선 이 상패는 2019년 스타즈에 헌액되신 기념패입니다. 팬분들이 인기 투표 개념으로 최고의 스타에게 투표를 해서 드리는 상이거든요.
아,
희소성이 굉장히 큰 상인데 당시에 중국에 가셨기 때문에 저희가 전달해드리지 못해서 오늘 가져오게 됐습니다. 조금 그러네요. <laughs> 스타즈라는 상을 진짜 아무나 받지 못해요. 해마다 6명의 선수들이 투표를 통해서 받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리그 오브 레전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의 선수들 중에서 통틀어서 이렇게 인기상 개념으로 받으신 거거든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게 오래 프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기쁜 날도 오고 여러분들한테 받는 상도 제 손에 오게 됐네요. 감사합니다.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좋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사진은 마음에 드시나요?
아유, 사진은 그나마 덜 추할 때 모습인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선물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무겁다.
오, 무겁다니까 괜히 기대가 되네. 아유.
짠! 두 번째 상입니다. 짜자잔! 오!
와, 또
이번에는 히어로즈 상패예요. 칸 김동하는 리그 오브 레전드 e스포츠 선수로 활약하며 e스포츠 역사를 빛내는데 크게 이바지 e스포츠 명예의 전당 히어로즈로 선정해 이 기념패를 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크게 이바지했다니까 또 제가 제 자신을 평가하는 게 아니고 남이 저를 평가해 준 거니까 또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왜 웃으신 거죠?
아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KeSPA 여러분들.
추가 선물들은 인터뷰가 끝날 때쯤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찾아가는 시상식에서 정말 많은 선수들을 만나봤는데요. 이렇게 상패 두 개를 한 번에 가져가신 선수는 처음이에요. 뱅기 선수가 3개 가져갔거든요.
아이고, 아유, 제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또 역시 뱅이 선수님 존경합니다.
e스포츠를 빛낸 선수로서 상패를 두 개나 받는 데에는 정말 많은 여정이 있었는데요. 그 여정에서 가장 큰 공을 돌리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누굴까요?
이 가장 큰 공헌 당연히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러면 팬분들이 당연히 가장 중요한 거는 저도 동감하지만 공을 돌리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
저한테 돌리고 싶네요. 잘했어 동하야, 좀 이런 느낌으로.
솔직히 너무 많아서 말씀 못 하시는 거죠?
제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되게 많은 팀들을 거쳐갔는데 같은 팀원들 모두가 다 많은 고생을 함께 해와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한 명 한 명 다 꼽기에는 너무나 많아서 고맙다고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전하고 싶네요.
최다 우승 top laner라는 수식어를 이제 갖게 된 거잖아요. 이번 스프링 우승을 달성함으로써 사실상 누구나 함부로 넘볼 수 없는 그런 타이틀을 갖게 된 건데요. 이런 대기록 달성이 어떤 마음으로 다가오나요?
중국에 있었을 때까지만 해도 우승하고는 되게 거리가 먼 선수가 아니었을까, 멀리서 바라보는 입장이었는데 이제 저한테 다가오는 걸 보니까 제가 프로 생활 좀 더 열심히 했던 것 같고, 그 이전의 시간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담원기아에 합류하게 된 이후로 굉장히 짧은 시간 만에 엄청난 호흡을 갖춘 팀으로 성장하게 됐습니다. 그 원동력이 뭐였을까요?
기존에 있었던 멤버들이 일단 다 합이 좋기도 했고 이제 다 잘하는 선수다 보니까 크게 모나지만 않으면은 거기에 잘 융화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결승 우승도 하게 되면서 그 생각이 좀 더 확고해진 것 같아요. 잘하는 팀원들과 함께 하면은 큰 문제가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증명된 것 같습니다.
팀원들과 그러면 와, 이거 호흡이 정말 잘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잘 되겠다 싶었던 시점이 언젠가요?
딱히 그런 시점보다는 정글이 기가 막히게 잘한다, 좀 보좌만 잘하면은 게임이 되게 수월하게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지금 전국의 많은 top laner들께서 이 정글을 보좌한다라는 표현에 대해 불편함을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패치 방향마다 이제 top이 힘이 세질 때가 있고 정글이 힘이 세질 때가 있는데 지금은 정글이 굉장히 힘이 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얌전히 보좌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궁금한 게 김동하 선수 스스로 생각하는 자신의 최고 전성기가 언제일까?
지금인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지금이어야 해요.
<laughs>
마지막까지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면은 지금이 전성기이고 싶습니다. 그런 마인드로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더 올라가고픈, 더 나아가고픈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가장 기억에 남는 시기?
지금 회상하자면은 이제 17 서머 롱주 들어갔을 때고, 이제 그 이후에 회상을 한다면 기억 남는 시기는 당연히 지금과 2017 서머 이제 두 부분이 굉장히 크게 기억이 남을 것 같아요.
이유가 뭘까요?
아무래도 제가 그때 선택하는 기로에 있어서 이제 어디를 선택할까 고민을 많이 하고 선택을 하게 됐는데 그 선택들이 다 틀린 선택이 아니었음을 많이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뭔가 옳은 선택을 했다는 믿음이 생긴 걸 보면 앞으로의 선택들에 대해서도 조금 자신감이 올라왔을 만한 것 같은데 어떠세요?
혼자 결정했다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도 많이 듣고 그런 경험들이 쌓여서 아무래도 다음 상황에서도 어떤 것을 선택할 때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많이 들어보고 결정할 것 같습니다. 좋은 경험이 됐던 것 같아요.
그 영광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준 존재가 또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저죠?
아니, <laughs> 아, 맞아요.
저요.
칸 그 자체였던 제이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이스와 함께한 경기 중에 매드 무비를 정말 많이 찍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을까요, 혹시?
한 장면을 논하기엔 좀 그렇고 2017년 자체로 보자면은 그 시즌에 했던 제이스들은 다 기가 막혔던 것 같아요. 그냥 다 찾아보셔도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인터뷰 영상에 좀 몇 개 띄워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기억에 남는 혹시 몇 장면이 없을까?
모두가 좀 명장면으로 꼽아주시고 또 이런 자리에서 쓰일 것 같은 장면은 아무래도 2017년 결승전에서 보여준 제이스가 아닐까 싶네요.
Turning it around against Faker. Oh my god, that damage with the Shock Blast. Picks up Faker and Huni. It's going to be Prey cleaning up on the back end. Khan is still alive.
저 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좀 망치가 무겁더라고요.
네? <laughs> 아, 그죠, 그죠. 벌써부터 서머 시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가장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건 MSI이긴 합니다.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케스파컵부터 지금까지 되게 쉬지 않고 잘 달려온 것 같아서 지금의 휴가 기간을 거쳐서 좀 많이 쉬고 이제 또 다시 달려야 할 때라고 생각하니까 좋은 결과 있도록 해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MSI에서의 선전을 기원하기 위해 준비한 게 있습니다. 아까 숨겨둔 선물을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트렁크 크기가 일단 기대가 안 되네요.
칸 선수 그렇게 물질적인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세요?
당연하죠. 돈이 최고예요, 여러분들. 많이 버세요, 다들.
사실은 이 제주도에서 당일치기로 공수해 왔습니다.
와, 하하하.
일단 칸 선수가 한라봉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하자면 저희 같이 제주도민이잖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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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laughs> 제주도민이 받기 가장 껄끄러워하는 선물 베스트 초콜릿입니다. 감귤 초콜릿. 한라봉 초콜릿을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아유, 또 감사합니다. 아주 기쁘네요.
이제 칸 선수의 앞으로의 목표가 궁금해지는 시점입니다. 프로게이머로서 어떤 목표를 좀 가지고 계신가요?
지금 리그 오브 레전드 프로게이머라면은 다 염원하고 되게 바라지 않을 수가 없는 롤드컵 우승, 저도 당연히 못 해봤기 때문에 아주 갈망하고 있고요. 이제 가장 잘한다고 생각하는 팀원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최고의 적기라고 생각하는 만큼 더 열심히 불살라 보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팬분들께도 한 말씀 해주시죠.
저희가 또 이렇게 열심히 달려올 수 있는 거는 당연히 팬분들의 항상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이제 그런 마음들이 또 쌓이고 쌓여서 저희한테는 큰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은 응원 감사하고 그 응원에 보답할 수 있게 열심히 해서 좋은 경기 결과 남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칸 선수 수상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이슬란드에서 승전보 올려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